저는 정원재라고 하고요. 지금 십삼 년째 프리랜서 북디자이너이자 일러스트레이터, calligraphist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의뢰를 하셨던 클라이언트 분들이 계셨었는데 일의 진척을 위한 전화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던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이 스탑됐다고 좀 느꼈어요, 저 같은 경우. 수입이 그냥 <laughs> 곤두박질 쳤다고 봐야 되죠. 백만 원 주던 거 오십만 원에, 삼십만 원에 해도 얘네들 하네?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단가로 그냥 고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저보다 신입 디자이너나 일러스트레이터들은 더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살 깎아먹기 식으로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더 될 것 같아서.
정원재 씨 사례는 특이한 게 아닙니다. 저희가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코로나십구 이후 소득이 줄었다고 답한 비율이 전체 응답자의 사십육 점 칠 퍼센트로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안정적으로 고용된 상용직 근로자 중에 소득이 줄었다는 응답은 이십육 점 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임시직과 일용직은 오십육 점 칠 퍼센트, 자영업자는 칠십팔 점 삼 퍼센트로 월등히 높았습니다.
진희영입니다. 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이고 경영학과를 주전공으로 하고 사회복지학과를 복수전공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관에서 원래 한 달 백육십 시간 실습을 예정 중이었는데요. 첫째 주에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이 주로 직접 실습을 줄이고, 사회복지는 또 현장에서 이제 사람을 대하는 거다 보니까 현장 경험이랑 실습이 많이 중요한데 많이 아쉬워, 아쉬운 부분입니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 조사 결과 올해 졸업 예정자들의 이른바 취업 스펙은 지난해보다 낮아졌습니다. 재택근무 도입으로 기업들은 인턴 채용을 줄였고 어학연수, 교환학생을 위한 출국길도 막혔습니다. 직무에 꼭 필요한 실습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대학생 이수정 씨는 지난해 교생 실습 기간 내내 맡은 반 아이들을 한 번도 못 만났습니다. 수업들이 전부 온라인으로 대체된 겁니다.
교생 실습에 이렇게 교육하는 것도 있지만 생활지도 부분이랑, 그러니까 애들이랑 상담하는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아이들이랑 어떻게 지냈는지 이렇게 쓰는 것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거의 교생 실습실이 있는데 거기에 그냥 갇혀 있었어요. <laughs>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하는 학생이 있다거나 뭐.
아예 없습니다. <laughs> 아예 없어요. 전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코로나십구는 소득 감소, 일자리 감소라는 두 측면에서 충격을 줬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 가혹했습니다. SBS 여론조사에서 코로나 이전보다 소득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일자리를 잃은 경험이 있다. 두 응답 모두 월소득 이백만 원 이하의 저소득 가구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경제 지표들은 일제히 코로나 이후 양극화가 더 심해졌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가구 소득 불평등이 심하다는 걸 보여주는 지니 계수는 지난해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모든 분기에서 나빠졌습니다. 임금 소득에선 하위 십 퍼센트와 상위 십 퍼센트의 차이가 삼 점 육사 배로 금융위기 이후 십 년 넘게 떨어지다 다시 올랐습니다. 재난과 방역 때문에 발생하는 사회적 비용을 어려운 취약계층이 더 부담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회 갈등이라든가 사회 통합에 있어서에서도 문제가 생기지만 청년 계층이라든가 뭐 이쪽에서 보면 그 낙담 그 구직 포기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양질의 노동력이 공급됨으로써 일정 정도의 소득과 자산을 축적하고 그게 다시 어, 어떤 경제와 산업의 활력이 되는 그 소비와 노동의 측면에 있을 때 있어서요, 어, 활력이 되는 그러한 어떤 그 선순환의 모델이 아예 불가능해지는 거죠.
재난지원금이 저소득층 소득 보전과 양극화 완화에 일부 기여했지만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경험한 기술의 발달, 비대면 경제로의 이행이 앞으로의 빈부격차를 더 키울 거란 우려도 있습니다.
이 비대면 온택트 세계가 일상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현상만이 아니라 일자리가 바뀌는 대체 현상이 있는 거죠. 재취업이나 교육훈련이 필요한 자에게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라고 해서 교육훈련 정책을 유보를 해야 되는데 어, 그 비율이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의 절반도 안 되거든요.
사스와 신종플루, 메르스 등 이천 년대 들어 대규모 전염병을 겪은 국가들에선 이후 오 년 동안 더 심한 양극화가 나타났다고 아이엠에프는 밝혔습니다. 지난달부터 시행된 전국민 대상 고용보험처럼 사회안전망을 확충하고 직업훈련을 확대하는 건 지속적으로 추진해야 할 과제입니다. 또 재난 극복을 위한 노사정의 공동기금 마련이나 세제 개편 등 중장기적인 재원 마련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SBS 한승우입니다.